요즘 젊은 친구들은 상상도 못할 이야기, 라떼는 말이야 시리즈. 오늘은 아주 황당했던 에피소드 하나 풀어드릴게요. 요즘은 친구랑 약속 잡으려면 카톡으로 야, 몇 시? 끝! 바로바로 연락이 되죠? 근데 제가 어릴 땐 핸드폰이 뭐예요? 삐삐도 없던 시절이었으니까. 친구랑 약속 잡으려면 무조건 집전화. 그것도 친구 엄마가 받을까봐 조마조마. 아유, 진짜 불편했다니까요. 더 황당한 건 급하게 전화할 일 생기면 공중전화 찾아 삼만 리. 동전 없으면 어쩌나. 제발 빈 공중전화 있어라. 기도하면서 달려갔다니까요. 겨우 전화 찾았는데 안에 사람이 있으면 또 하염없이 기다려야죠. 앞사람이 너무 길게 통화하면 아, 제발 좀 끊어라. 속으로 외치면서 발 동동 구르던 시절이 있었어요. 겨우 내 차례 돼서 전화했는데 뚜뚜뚜 고객님 없는 번호입니다. 세상 무너지는 줄 알았잖아요. 아니, 그렇게 기다렸는데 없는 번호라니. 그러다 삐삐가 생겼는데 와, 그게 또 물건이었죠. 숫자만으로 대화를 한다니까요. 일공공사는 천사, 팔이팔이는 빨리빨리. 다 아시죠? 어느 날 남편한테 일공공사이사이라고 보냈거든요. 제가 남편 엄청 사랑한다는 뜻으로. 근데 밤새도록 연락이 없는 거예요. 다음날 만나니까 남편이 얼굴이 시뻘개져서 저한테 여보, 나 이사 가야 해? 이러는 거 있죠. 알고 보니 남편은 제가 이사 가라는 건 줄 알고 밤새 끙끙 앓았대요. 아, 정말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웃음이 나요. 요즘 젊은 친구들은 이런 얘기 들으면 영화 같다고 할 거예요. 그쵸? 정말 까마득한 옛날이야기 같죠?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은 어떤 라떼는 말이야? 황당 에피소드가 있으세요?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. 제가 다 읽어볼게요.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시니어 스토리로 찾아올게요. 시니어스토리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안녕!